포기하지 말고 버텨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빵 강남 로또스타일 1182회차 대한민국 방방 곡곡을 울리는 대대대빵에서 지난해차 5등 5개 몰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빵 강남 로또스타일에서는 자, 시나브로 바꿔라. 바뀐 관점과 미래는 연결된다. 이래서 오늘도 이 시간이 로또 1182회차 1등 잡는 반석을 세울 수 있는 시간이다 생각하면서 갑시다. 여러분, 청춘은 1년, 세월은 동작 그만. 로또는 온본전 돌려받고 가감하게 당첨되어서 불우이웃도 돕고 자, 행복한 삶을 영위해 봅시다. 갑시다. 여러분, 자, 1등도 8개 잡고 이러는 세상에 우리도 자, 대빵, 호빵, 풀빵, 몰빵, 찍빵에서 1등 5개 못 잡는다는 그런 게 있습니까? 한번 잡아봅시다. 갑시다. 여러분, 제 1182회차 로또 꿈과 현실의 조화로서 풀어보는 팔수완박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방방 곡곡을 울리는 대대대빵이었어요. 이번에는 대빵 1번 타자로 딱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1번 타자가 자, 진료를 해야지 만루 홈런도 나오고 투런 스리런 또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대한민국 방방 곡곡을 울리는 대대대 대빵 13번 갑니다. 13번, 15번 대한민국 방방 곡곡으로 한번 올려봅시다. 23번 삼수 나왔습니다. 29번 갑니다. 29번, 29번 네 번째 벌 29번, 다섯 번째 벌 32번, 마지막 벌 40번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대한민국 방방 곡곡을 올려보자. 대대대 대빵이 왔습니다. 대박 납시다. 그래서 대빵은 13, 15, 23, 29, 32, 40으로 갑니다. 두 번째 타자 몰빵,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유사품 주의 1182회차 경고 발동합니다. 첫 번째 몰빵 7번 갑니다. 몰빵 7번, 7번. 두 번째 12번, 12번. 세 번째 19번 갑니다. 19번, 19번. 세 번째, 네 번째 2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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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2번, 몰빵 유사품주의 경고 발령합니다. 마지막 번호 40번. 자, 40번은 나올 때 됐다 생각하면서 40번에 걸었습니다. 몰빵 유사품주의 경고 발령했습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자, 찍을 찍자에 빵빵빵 터지는 찍찍찍 찍빵. 자, 찍빵 첫 번째 번호 3번 가겠습니다. 3번. 첫 번째 찍빵 3번, 13번 상급 계속 진행합니다. 13번. 20번 지난 회차 나온 볼 하나 가져왔습니다. 지난 1181회차 20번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25번, 27번으로 갈게요. 25번, 27번 나올 때 됐다. 이 두수 중점 생각하십시오. 25번, 27번 마무리. 찍을 찍자에 빵빵 터지는 찍찍찍 빵빵 찍빵 3, 13, 20, 25, 27, 42. 그래서 대빵, 몰빵, 찍빵 완성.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하게 보낼 수 있는 호호호호 호빵. 2025년 겨울에는 배짱이가 되어서 떵떵거리면서 살합니다. 여름에 기타 치고 그늘에서 노래 부르고 놀면서 일타 가수가 되어서 저작권료 받고 공연 가면서 정말로 일타가 가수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호빵 첫 번째 5번 갑니다. 호빵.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하게 보낼 수 있는 5번, 7번, 5번, 7번, 12번, 21번, 12번, 21번 갑니다. 21번 네 번째까지 나왔네요. 3739로 마무리하겠습니다. 3739. 올겨울에도 2025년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한 호호호 호빵 1등 당첨을 일기원해서 겨울에 뜨끈뜨끈하게 열심히 행복을 누려봅시다. 마지막 5번 타자 오빵 강남 로또스타일 마지막 타자. 니는 이기 뭔지 아나? 아, 풀빵 같지. 그러면 찐빵이가 아니다. 아, 풀빵 맞다. 아, 풀빵 한번 들어갈게요. 아, 풀빵 마지막 번호 3번부터 갑니다. 3번. 아, 풀빵 3번. 16번. 3번 16번. 아, 풀빵. 27번. 27번. 30번 또 나올 때 됐다. 기대 한번 해보자. 27, 3, 16, 27, 30.
4244. 자, 40번대 4244. 여기서는 20번대 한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30번대는 빠지고 20번대 두 수, 3번 16 27 30 4244로서 니는 이게 뭔지 아나? 아, 풀빵같이. 이 풀빵을 만들기 위해서 하루 반나절 동안 골사내면서 찾아낸 번호라카이. 3 16 27 30 4244. 자, 마무리입니다. 오빵 강남 로또스타 1 2 3 4 5 다 됐습니다. 여러분, 1182회차에도 숨겨진 가능성을 꺼낸다. 이래서 로또 1등 당첨을 꼭 일궈낸다. 이래서 추진력을 갖고 정말로 가야 됩니다. 추진력이 없을 때는 자, 열차가 달려가지고 뭐 앞에 몇 톤짜리 장애물이 놓여지도 추진력을 갖고 뚫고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추진력이 없으면은 밀지는 못하겠죠. 그래서 꾸준함과 끈기 열정 이거 갖고 안 된다. 이래서 전략적으로 시스템을 발동을 해서 추진력과 더불어 자, 실패는 실패가 두려워서 도전하지 않는다. 그거를 버리고 오로지 도전 정신으로서 1182회차에 당첨을 한번 일가내 봅시다. 1등 5개. 자, 공유 갑니다. 여러분, 신압으로 바꾸자 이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의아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공유하면서 설명할게요. 갑시다. 여러분, 1182회차에 자, 이렇게 자, A번 대빵, B번 몰빵, C번 찍빵, 자, D번 호빵, E번 아풀빵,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밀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밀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하고 같이 동참하셔서 농협에 좌회전 우회전 시 직진하신 분 헷갈리니까 자, 이래 뭐 25게임보다도 한 게임씩 가져가고, 자, 나는 이게서 A번만 가져간다. 정말로 허리띠를 졸라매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번 대빵, B번 몰빵, C번 찍빵, D번 호빵. 니는 이게 뭔지 아나? 아, 풀빵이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잘 한눈에 오빤 강남 로또 스타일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자, 집약을 했습니다. 자, 바뀐 관점과 미래는 연결된다, 이런 말을 생각하면서 다시 변화를 주었습니다. 항상 변화를 주어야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칠판 한번 더 보시고 응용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번 회차에는 여러분, 천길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자, 오로지 나눔 로또로서 명승부를 펼쳐서 세상을 살 수 있도록 누구나 우리의 꿈은 로또 1등이다. 자, 내 순번이 다가왔을 때 잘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내일부터는 또 계속 시리수 한방 떡사발 시리즈 3편 준비하고 계속 골든벨 판때기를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빤 강남 로또스타 일가낼 수 있도록 추진력 있게 돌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